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dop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다 짰고 전술은 이거예요, 여러분. CDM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자, 지금 다 짰습니다. 팀 전술은 크로스 위주의 전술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87로 가고, 크로스는 긴 크로스로 씁시다. 이건 다 조직적으로 해놓고 자기 위치 고수하면서 공격해야 되니까.
정성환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일단 궁금한 게 뭐냐면 제가 CDM이 지금 없잖아. 수비형 미드필더가 없는데 수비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빡셀지 그게 궁금해요. 기성용 뭐 다 넣고 CDM이 한 명도 없는데 지금.
세르히오 부스케츠.
<laughs> 첫 크로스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크로스 성공. 첫 크로스 성공했습니다. 얀콜러. 좋아요. 제가 원하는 그림이 나왔어요. 이 팀은 엔간하면 드리블은 자제자제 건축자재 할게요. 왜냐면 중미나 공격수를 보면은 드리블 수치나 속력 수치나 가속력 수치가 높은 선수가 별로, 볼 컨트롤 뭐 등등의 수치가 체감과 연계되는 그런 수치들이 높은 선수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드리블은 엔간하면은 안 쓰는 걸로. 얀콜러 노리고 역크로스 올리고. <laughs> 아, 너무 죄송한데 이거 너무 크로스충인데. 일단은 오늘 컨셉이 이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예. 오늘 크로스만 그냥 오지게 올릴 겁니다. 그냥 주구장창 크로스만 올릴 거예요. 얀콜러나 루카쿠한테 계속 줄 거예요. 그냥 계속. 자, 개인기 많이 안 쓰고 엔간하면 패스 위주로 패스로 풀어나가는, 그리고 크로스 계속해서 크로스를 지겹도록 상대방이 아주 아, 이 새끼 크로스충이네 진짜 이 생각이 들도록 계속해서 올리겠습니다. 왜냐면 아이디가 유튜브 진우가 아니기 때문에 엔간하면 잘 몰라요. 듀얼 쇼크기 때문에 제가 <laughs> 방송하는 사람인지 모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로스를 계속해서 집요하게 그냥 상대방이 아주 지겹도록 계속 올려보겠습니다.
로멜루 루카쿠, 안드레아스 브레메.
역크로스 올려주고 루카쿠! 오케이! 아다리!
킹이 따르지 않습니다.
루카쿠 오른발이 살짝 아쉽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 방금 거 좀 넣어줘야지.
살라,
아, 역시 키 큰 선수들이 좋아.
다비드 루이,
가운데 중앙에서 굉장히 키가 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중앙 좀. 아니, 네스타가 왜 이렇게 많이 올라오지?
제임스 밀너,
수비를 누가 하지 저러면은? 네스타.
토레, 속공입니다.
어?
돌파에 들어갑니다. 그대로 슛!
오, 루카쿠 빠른데요?
슛! 좋은 슈팅 시도, 하지만 골대 옆을 살짝 벗어납니다.
아! 이거 좀 넣어줘야 되는.
제임스 밀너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오, 역시 technical dribbler가 있는 것은 굉장히 좋아요. 저런 방금 같은 드리블이 된다는 거는 technical dribbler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닌가.
기성용, 기성용
자, 크로스 기회가 또 왔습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양콜로 받고 패스해주고. 아! 좋아요 지금. 기성용의 마무리.
추가골 노려봤지만 벗어납니다. 리드
예. 피지컬이 굉장히 공격수들이 좋기 때문에 C 드리블을 많이 써주는 게 좋아. 등지기.
헤딩 기회!
와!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키가 크면 이런 게 좋다. 여러분 방금 공 떨어지는 게 여기였잖아.
가로챕니다. 로멜루 루카쿠의 패스가 끊깁니다.
근데 헤딩을 여기서 하네. 키 크니까 저게 좋아요. 헤딩을 잘하고 키가 크니까. 키가 애매하면은 밖으로 나갔을 거야. 방금 같은 상황에서 헤딩을 못하고 헛헤딩이 나갔을 거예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기회가 왔습니다. 반칙을 얻어내면서 프리킥.
근데 방금같이 이제 키가 크다 보니까 저런 거를 헤딩을 따서 코너킥까지 좀 연결을 해주는 모습이 보이네요.
마티,
장점이 또 있네.
핸더슨.
키가 크면은 확실히 크로스 플레이 하는 데는 용이한 점이 있어요.
이제 경기 막바지입니다. 4분 남았습니다. 밀린코비치 사비치 헤더!
<laughs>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세 번째 골입니다.
죄송합니다. 크로스 충 좀, 예, 오늘은 크로스 충 좀 할게요.
오늘 경기 절정의 기량을 과시합니다.
예. 역크로스로
해트트릭입니다.
얀콜로 세 번째 헤딩.
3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상대방 멘탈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뻔한 개인기를 또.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이 팀 매력 쩔죠?
주심이 경기
크로스 수치가 높으면 더 정확히 나가는 건, 아무래도 크로스 올릴 때 조금 더 위협적으로 나가죠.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